안녕하세요. 코인박사입니다. 오늘 빙엑스 선물거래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아직 빙엑스 거래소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이나 혹은 빙엑스 가입을 했지만 본인이 사용한 수수료의 45%를 되돌려받는 리베이트 혜택을 못 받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설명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 이렇게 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보시면 다음과 같이 빙엑스 가입 화면이 나오는데, 먼저 여기 referral code가 입력되어 있어야 빙엑스 최대 혜택인 45% 수수료 payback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45% 리베이트가 적용된다는 문구가 나와 있습니다. 이 payback 시스템은 매일마다 거래한 수수료 중 일부를 다음날 새벽 2시가 되면 본인 계정으로 자동으로 돌려받는 시스템입니다. 선물 거래는 레버리지를 끼고 본인 자산보다 큰 규모의 포지션을 운용하게 되는데, 이때 수수료도 당연히 레버리지가 적용되기 때문에 해당 45% payback은 평소 업비트에서의 현물 거래와는 달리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직접 거래해보시고 payback 들어오는 금액을 보시면 놀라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만약 해당 코드가 입력이 되어 있지 않다면 직접 이 자막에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똑같이 payback 적용이 완료되는데, 이미 빙엑스 가입하신 분들은 referral 변경이나 신원인증 변경은 불가능하고 새로 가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해외 거래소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을 각각 다른 사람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기존 신원인증에 사용하셨던 신분증을 제외한 나머지 신분증으로 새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기존 계정의 신원인증을 주민등록증으로 진행하셨다면 오늘 이 45% 링크로 가입한 새로운 계정은 운전면허증이나 여권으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기존 계정의 핸드폰 인증은 010-1234, 1234로 기입하셨다면 새로운 계정은 앞자리 010에서 0을 뺀 10, 1234, 1234 이런 식으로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빙엑스 가입부터 신원인증 그리고 보안인증이 완료되셨다면 이제 입출금 방법 그리고 선물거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빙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코인을 구매 후 해외 거래소 빙엑스로 코인 전송을 통해 돈을 입금해 줘야 되는데요. 이럴 때 주로 사용되는 전송용 코인은 리플을 추천드립니다. 리플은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고 속도가 굉장히 빠른 코인입니다. 우선 업비트에서 리플을 검색해 줍니다. 리플 클릭해 주시고 지정가, 시장가가 있는데 저는 빠른 거래를 위해 시장가로 90만원어치 리플을 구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수 확인 눌러주시면 리플 구매가 완료됩니다. 이때 먼저 유의하셔야 될 건 원화 입금을 통해, 즉 K뱅크를 통해 업비트로 돈을 입금하셨다면 그 시간으로부터 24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이전부터 업비트에 돈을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해당 사항 없으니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리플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상단 입출금, 리플 탭에 출금 신청 들어가 줍니다. 일반 출금, 네트워크는 리플 네트워크 확인해 주시고 출금 수량 최대 다음 확인 눌러줍니다. 네트워크 다시 한번 확인하신 뒤 확인 눌러줍니다. 자, 이제 여기에 받는 사람 주소와 태그에 각각 빙엑스 리플 입금 주소와 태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100만원 이상이냐 이하냐에 따라 트래블룰 적용이 결정되는데요. 100만원 이하로 송금하실 땐 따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100만원 이상일 때는 트래블룰이 적용되는데 빙엑스 거래소는 이제 막 국내에 활동을 시작한 거래소여서 업비트와의 트래블룰 연동이 아직 되어 있지 않은 거래소이기 때문에 100만원 이하의 금액으로 여러 번 보내시거나 트래블룰이 연동되어 있는 비트겟 같은 해외 거래소를 한번 거쳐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빙엑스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 지갑 모양 My Asset 눌러줍니다. 여기 이렇게 deposit 입금 버튼이 있는데요. 해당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 코인 선택 버튼 클릭하셔서 XRP, 리플 검색해 주시고 네트워크는 무조건 여기 첫 번째 리플 네트워크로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OK 눌러주시면 본인의 빙엑스 리플 입금 주소와 태그가 나타나게 됩니다. 해당 주소 복사하신 뒤 업비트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다시 태그 복사하신 뒤 destination 태그에 붙여넣기 해주신 뒤 체크해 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보이스피싱 관련 문구가 뜨는데 아니요 눌러주면 되겠죠? 바로 이 채널 인증하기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이 채널 인증하기는 네이버 인증이나 카카오페이 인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카카오페이 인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인증이 완료되면 이렇게 출금 신청이 완료되고요. 약 5분 정도 후에 출금이 완료되었다고 알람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빙엑스 들어와서 우측 상단 지갑 모양 My Asset 들어가 줍니다. 여기 펀드 현물 지갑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리플 입금이 완료된 모습인데요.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리플을 해외 거래소의 화폐인 USDT 달러로 교환해줘야 되는데요. 교환 방법은 여기 리플 우측에 트레이드 눌러줍니다. 여기 마켓 시장가와 limit 지정가가 있는데 저는 정확한 거래를 위해 마켓 시장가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리플을 판매해 줄 거기 때문에 셀 버튼 눌러주시고 수량 최대로 당긴 뒤 sell XRP 리플 판매를 눌러줍니다. 체크해 주시고 컨펌 누르시면 리플 판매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다시 My Asset 현물 지갑 들어와 보시면 리플이 달러로 바뀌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이 해당 달러를 선물 거래를 위해 여기 현물 지갑에서 퓨처스 현물 지갑으로 전송시켜줘야 됩니다. 해당 방법은 여기 트랜스퍼 전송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일단 이 해당 버튼을 통해 from fund account 현물 지갑에서 여기 클릭해 주시고 perpetual futures 영구 선물 지갑으로 USDT 달러를 전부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퓨처스에 perpetual futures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현물 지갑에 있던 달러가 현물 지갑으로 전송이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해당 작업은 수수료가 발생되지 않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하러 가볼 텐데요. 상단 derivatives에서 perpetual futures 첫 번째 들어가 줍니다. 여기가 선물 거래 창인데요. 거래에 앞서 선물 거래에만 존재하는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교차와 격리가 있는데요. 이건 자막에 자세한 설명을 적어 놓겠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격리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특히 초보자분들께는 격리를 추천드립니다. 컨펌 눌러주시고요. 선물 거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레버리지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면 원래 본인이 보유한 금액만큼만 코인을 구매할 수 있던 선물 거래와는 달리 더 큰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본인이 100만 원을 들고 있는데 여기서 레버리지 5배를 사용하면 최대 500만원치 코인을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안전하게 5배로 설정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여기 거래하는 코인의 수량 단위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달러로 적응하시는 게 편하기 때문에 USDT로 단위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이곳을 클릭하신 뒤 원하는 거래 종목을 검색해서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이더리움을 한번 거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 검색하신 뒤 USDT 눌러주시고요. 이때 선물 거래란에 이 교차 격리와 레버리지는 코인마다 개별로 설정되기 때문에 새로운 코인을 거래하실 때는 교차 격리와 레버리지를 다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차트는 개인 취향이지만 저는 보통 15분봉, 1시간봉, 4시간봉, 1일봉을 주로 보는 편입니다. 오늘은 15분봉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가 있는데요. 저는 정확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켓 시장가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께는 마켓 시장가를 추천드립니다. 여기 스크롤을 통해 수량을 설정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이더리움이 상승할 것 같다면 오픈 롱을, 하락할 것 같다면 오픈 숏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롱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에 본인의 포지션 정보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본인이 거래한 코인 이름, 그리고 이 포지션 value는 레버리지를 포함한 총 포지션 금액입니다. PNL은 본인의 수익금과 수익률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 average price는 본인의 진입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여기 market close 해당 버튼을 통해 언제든지 포지션 즉시 종료가 가능하고요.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건 역시 이 LIQ, liquid price인데요. Liquid price는 청산가로 해당 코인이 이 청산가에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이 강제로 종료되고 본인의 원금을 잃게 됩니다. 이때 원금 이상의 손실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즉 빚이 생기지는 않는다는 소리죠. 여기 TPSL add 버튼을 통해 예약 주문이 가능한데요. Take profit 익절가로 여기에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수량 최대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 스탑 로스 손절가로서 여기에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수량 최대로 설정해 주신 뒤 컨펌 눌러주시면 예약 주문이 완료됩니다. 여기 버튼을 클릭해서 이렇게 타겟가를 수정하거나 삭제, 취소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거래 예시를 보여드렸으니 저는 마켓 시장가를 통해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주시고 컨펌 눌러주시면 이렇게 포지션이 깔끔하게 바로 종료된 모습인데요. 이제 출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은 입금의 역순입니다. 우측 상단 지갑 모양 들어오셔서 여기 트랜스퍼 전송하기 버튼 눌러줍니다. 이제 선물 지갑에서 현물 지갑으로 보내는 거니까 이 해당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Perpetual Futures에서 펀드 어카운트 현물 지갑으로 USDT 달러를 전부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펀드 들어가 보시면 현물 지갑에 USDT 달러가 들어온 모습이죠. 이걸 업비트로 전송하시려면 리플을 구매해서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 상단 스팟 들어가 줍니다. 검색창에 XRP 리플 검색해 주신 다음에 USDT 들어가 주시고 마찬가지로 마켓 시장가로 리플 구매할 거기 때문에 buy 눌러주신 다음 수량 최대로 설정하셔서 buy XRP 눌러주시면 됩니다. 리플 구매가 완료된 모습인데요. 다시 선물 지갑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리플 구매가 완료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걸 업비트에 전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리플 우측에 withdraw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트워크는 꼭 이 리플 네트워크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에 각각 업비트 리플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 입출금 리플 탭 들어오셔서 입금 주소 들어오시면 이렇게 본인의 리플 입금 주소와 태그가 나타나게 됩니다. 주소 복사하신 뒤 빙엑스 address에 붙여넣기, destination 태그 복사하신 뒤 빙엑스 태그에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 수량 최대 설정해 주시고 withdraw 버튼 눌러줍니다. 어디로 보낼 거냐고 선택하는 창인데요. 업비트는 해당 선택지에 없으니 other 선택해 주시고 업비트 영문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Next 눌러주시고 confirm 누르시면 펀드 패스워드를 설정하셨다면 해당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란과 함께 SNS 인증코드, 이메일, 그리고 구글 OTP 인증이 요구됩니다. Send 버튼 눌러서 전송해 주신 다음에 구글 OTP까지 전부 입력하셨다면 OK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출금 신청이 완료된 모습이고요. 약 5분 안에 업비트로 전송이 완료되면서 카카오톡 알림이 옵니다. 업비트 투자 내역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리플 입금이 완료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빙엑스 입금부터 선물거래 방법 그리고 출금하는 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